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십팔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의 말씀입니다. 그 사람들이 거기서 일어나서 소돔으로 향하고 아브라함은 그들을 전송하러 함께 나가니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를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서로의 평강의 복을 기원하는 마음으로 샬롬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샬롬, 샬롬. 오늘도 수요 새벽 기도에 잘 나오셨습니다. 수요 예배가 저녁 일곱 시 반에 본당에서 드려지게 되겠습니다. 아, 우리 교육관 건립을 위한 수요 중보 기도 모임이 매주 수요일 날 오전 일곱 시부터 여덟 시까지 한 시간 동안 칠 호실에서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왜 택하셨는지, 아브라함이 택하신 목적과 아브라함이 장래에 두신 하나님의 계획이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십칠 절 말씀 보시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 시작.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나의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이 말씀의 뜻이 뭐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장차 하나님이 하려 하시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미리 나타내 보여주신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여호와께서는 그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는 그 비밀한 계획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미리 나타내 보이지 않고서는 그것을 행하심이 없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시고 보여주신 바를 실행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섭리가 그렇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행하심의 원리가 그러하다 하는 건데 아모스서 삼 장 칠 절에 나오는 말씀이죠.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구약성경 아모스 삼 장 칠 절에 바로 그 원리가 나타나 있습니다. 아모스서 삼 장 칠 절 말씀 찾아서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아모스 삼 장 칠 절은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칠 면입니다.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칠 면.
아모스 삼 장 칠 절 말씀 우리 찾아서 같이 읽겠어요. 소선지서는 참 잘 안 찾아집니다. 그래서 페이지를 말씀드리는데 천이백칠십칠 면 아모스 삼 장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하나님의 행하심이 원리가 여기에 나타나 있는데, 하나님께서 뭔가를 행하시고자 할 때 자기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먼저 보이시고 그 다음에 행하신다 라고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선지서가 있는, 있는 것 아니겠어요? 예언서가 왜 주어졌겠습니까? 먼저 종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 비밀과 계획을 나타내 보이시고 나서 그것을 행하시는 것이 바로 예언의 성취죠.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나타내 보여주시는가? 정말 우리 인간은 시공에 갇혀서 내일 일도 알지 못하고 사실 한치일도 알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인생인데, 그 시공 밖에 계시는 하나님, 영원에 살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에게 그 하나님의 계획과 비밀을 나타내 보여주시고, 보여주시고자 할 때 무엇으로 나타내 보여주시는 거예요? 성령으로 나타내 보여주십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것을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이셨나니 성령은 모든 것, 곧 하나님의 깊은 것이라도 통달하시느니라 하는 말씀이 나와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통달하시고 하나님의 깊은 비밀까지 다 통달하고 계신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신다. 같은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에서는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였고 하나님께로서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 같은 두 구절 속에 고린도전서 이 장에 나오는 그 십 절과 십이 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지 발견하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 장래에 대한 계획을 나타내 보이실 때나 아, 깊은 영적인 비밀을 우리에게 깨우쳐 주실 때나 다 성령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알려주신다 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루시고 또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세상의 구세주를 내어 보내실 계획과 비밀을 아브라함에게 나타내 보이시고서는 그를 통하여 그것을 이루어 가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목적을 오늘 본 말씀 십구 절에 다음과 같이 밝혀주십니다. 십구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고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목적 뭐라고 나옵니까? 내가 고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택하신 목적, 그것은 아브라함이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해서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택하셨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왜 택하셨겠습니까? 그것은 우리를 택하신 목적은 우리로 하여금 우리 자식과 우리 집안, 우리 가족들에게 명하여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도를 행하게 하고 그래서 의와 공도를 따라 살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를 택하신 것이란 말입니다. 여기에 구약의 지상명령이 나오는 거죠. 신약의 지상명령과 구약의 지상명령의 차이. 신약의 지상명령은 뭐죠? 복음을 전파하라. 구약의 지상명령은 뭡니까? 복음을 전수하라. 전수와 전파가 무슨 차이예요? 전파는 공간적으로 어, 퍼치는 것입니다. 어, 전수는 시간적으로 전해 내려가게 하는 것이요. 그래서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너희는 가서 <clears throat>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으라. 복음을 전파라. 공간적으로, 횡적으로, 수평적으로 복음이 전파의 명령을 주셨다면 구약 성경 속에서는 복음의 전수, 시간적으로, 종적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그리고 그 자녀들의 자녀들에게, 그리고 그 자녀들의 자녀들의 자녀들에게 계속 그 자녀와 자손과 가족과 집안 대대로 그 복음을 전수하도록 명령해 주셨어요. 이 신명기 육 장에서 다시 한번 그것이 강조가 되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택하신 목적은 바로 여호와의 도, 하나님의 말씀, 복음의 진리, 그것을 시간적으로, 정적으로 자녀와 자손들에게 대대 대대로 전해 내려가도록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아브라함이 택하신 목적이었기 때문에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의 목적을 충실히 이행하는 것만큼 하나님께서는 그가 축복을 받게 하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명령을 그 자손들에게 가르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고, 자기가 실행할 뿐만 아니라 자손들에게도 실행하게 명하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도는 바로 의와 공도다. Righteousness and justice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그렇게 축복을 받고 큰 나라를 이루고 복의 근원이 되고 세상의 모든 민족이 아브라함을 통해서 복을 받게 된 것은 그가 하나님이 그를 택하신 목적을 충실하게 이행했기 때문에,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두신 하나님의 장래 계획이었습니다. 오늘 본 말씀에 나오지 않아요? 십팔 절 보시기 바랍니다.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를 인하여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그 하나님의 계획을 미리 아브라함에게 나타내 주시고 그 축복을 받아 하나님의 계획이 성취될 수 있는 길이 무엇인가를 보여주셨는데, 그것은 그가 복음을 전수하라는 구약의 지상 명령을 수행하는 것. 그래서 우리에게 가족은 중요한 것입니다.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우리가 날마다 아침마다 빼놓지 않고 드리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파해야 함과 동시에 그 여호와의 도를, 그 구원의 복음을 우리 자녀들에게, 자손들에게 전수해야 할 명령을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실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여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연약한 인간이었던 아브라함을 들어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 그리고 큰 나라를 이루게 해주시고 천하 만민이 그를 통하여 복을 받게 해주셨던 것처럼 복음 전수와 복음 전파의 명령을 순종하며 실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복의 근원으로 삼으시고 여러분을 큰 나라로 어, 이루어 주시고 그리고 여러분을 통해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는 그 놀라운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 말씀 기억하면 하나님, 저희들도 아브라함처럼 말씀을 지켜 사명을 감당하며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하나님, 저희 자녀들이 여호와의 도를 깨달아 의와 공도를 행하는 자녀들, 복음의 진리를 깨달아 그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녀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평생 연약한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샬롬교회가 복음 전수와 복음 전파의 사명을 감당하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그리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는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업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한미 가정상담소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교육관 건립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이 아침에 하나님 앞에 나온 죄들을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제목들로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